뉴 그레이, 마케터들을 위한 시니어 탐구 리포트, 이렇게 부제가 쓰여진 책입니다. 브랜드 컨설턴트인 정지원, 유지은, 염선형님의 공저인데요. 에필로그에서는 길어진 시니어 라이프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 라는 화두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대를 이해하고 세대를 이해하고 그리고 개인을 보는 것이 마케터의 영원한 명제라고 전합니다. 다분히 마케팅 전문가 관점에서 아직 사람들이 시니어를 잘 모르는 현실을 지적하고 시니어를 움직이는 네 가지 욕망, 그 욕망을 중심으로 뉴 그레이라는 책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 네 가지 욕망은 개성, 관계, 취향, 성장이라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개성은요, 마이크로 시니어에게 맞춰라. 관계는 관계의 사각지대를 이해하라. 취향은 욕망을 욕망하는 시니어를 발견하라. 성장은 불완전주의자로 사는 시니어를 채워라 라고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책을 읽어가면서 몇 가지 정독할 수밖에 없는 글귀가 자주 등장했는데요. 몇 가지를 하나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베이비붐 세대 1세대는 산업 일꾼으로 경제를 성장시켰고 2세대는 민주화의 주역으로 사회를 성숙시켰다. 교육 수준도 높아졌고 다양한 방법으로 부를 축적했다. 두 번째 문구는요. 스타벅스, 애플 그리고 커버스의 공통점은 다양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니즈를 해결했다는 것이다. 젊든 늙든 사람의 욕망은 다르지 않다. 적어도 본질적인 니즈는 그렇다. 편안한 분위기에서 맛 좋은 커피를 즐기는 것은 누구나 좋아한다. 설명이 필요 없는 직관적 인터페이스와 세련된 디자인은 모두에게 매력적이다. 나이와 체형, 체력에 상관없이 운동할 수 있는 환경을 누가 싫어하겠는가? 브랜딩 전략은 당연히 ageless가 되어야 한다. 만약 특정 에이지를 위한 전략을 취할 거라면 반드시 시니어를 위한 특화된 제안이 필요하다. 시니어가 자신만을 위한 혜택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꼭 있어야 한다. 다음 문구는요. 시니어 디지털 경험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한 인터페이스나 인터랙션이 아니라 관계다. 시니어에게 최고의 찬사는 좋은 안목, 취향, 그리고 스타일이다. 혁신은 엄청난 자본이나 기술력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때로는 시니어의 일상에 대한 관심이 혁신을 만들어낸다. 당신이라는 우주가 커지고 깊어지듯 당신의 아름다움 역시 계속 자랍니다. 라는 설화수 광고 문구도 소개하고 있고요. 어른들의 시대에 들어가기 위해 필요한 세 가지는 너그러움, 호기심, 감사하는 마음이다라는 엘더라의 다나 그리핀의 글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은 평생 숙성시켜온 삶의 방식을 완성하는 곳입니다. 라는 표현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검색 또 경험 등을 통해 다양한 브랜드 스토리를 전하고 있는데요. 몇 가지 눈에 띄는 사례를 소개하면 일본 하루메쿠 라이프스타일 연구소는요, 독자 모니터단을 구성을 했고 여기서 좌담회와 설문 그리고 독자 엽서를 통해서 잡지의 컨텐츠를 만들 뿐만 아니라 카탈로그, 온라인 쇼핑몰로 커머스를 전개하는 50 플러스 여성 전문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유한 킴벌리는 나도 요실금이 있어요 라고 말하는 시니어 상담사를 두고 있음을 소개하고 있고요. 독일의 데이터 렌트나어라는 데는 55세 이상 연금생활제로 등록된 연금 아이디가 있어야 회원가입이 가능한 온라인 커뮤니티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또 베스트바이는 토탈 테크 멤버십이라는 것을 제공하는데요. 라이블리 라이드라는 차량 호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서 집이 곧 헬스케어 센터다라는 개념을 구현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은퇴자협회 라디오 리클라이너는 요양원에서 지내는 시니어를 위한 DJ가 사연과 음악을 틀어주는 라디오 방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다시 시니어 마케팅이나 신규 사업 개발 컨텐츠를 요새 고민하면서 다시 한번 읽어본 책인데요. 2022년에 출판돼서 그런지 비교적 다양한 사례가 특히 브랜딩 관점에서 잘 정리되어 소개되고 있습니다. 저자들은 어렵게 모은 사례들이다. 그리고 이러한 사례들을 통해서 시니어 시장이 다양함을 보여주고자 했다라고 하며 이 책은 시니어 시장의 3분의 2 정도 쓰여진 계속 업데이트될 것이다 라는 여운을 남겨주고 있습니다. 기회가 되면 한번 만나뵙고 싶은 좋은 책인데요. 점차 시니어 비즈니스 현장에도 이렇게 브랜딩이라는 독특한 영역에 전문성을 갖춘 분들이 등장하고 또 이러한 브랜딩 관점에서 시니어 비즈니스를 바라보는 그러한 컨텐츠가 쌓여가고 있는 그런 현장을 볼 수 있었습니다. 뉴그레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